딴 데는 시골 가도 밝거든요. 이거는 너무하네.
삼백 미터 앞 우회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알 수 없이.
외관 가도 밝고 이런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신, <laughs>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거 들어가면 좀 맑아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동, 동네가 좀 큰 동네라.
여기요? 지천?
예. 사장님 모르는 동네잖아.
저는 모르죠.
이,
맨날 그, 그, 순환도로 지나댕기면 지천 나오고.
목적지 부근입니다.
요 바로 우회전해가지고 그래서 돌아 나가시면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지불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이거 세울까요? 예.
예, 아니요, 돌, 돌리소. 사장님 돌아 나가야 된다.
돌리라고요?
예, 아니요, 나는 내리면 되는데, 사장님, 예.
예, 감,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종씨 수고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안녕히 갑시다. 고맙습니다.
예.
종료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입력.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아리야, 집에 가자. 아리야, 집에 가자.
힐스테이트 다사역 아파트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하빌로와 하빌로 팔십사 길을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열 시 삼십육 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육 점 칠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이래 안 하는데.
아리야, 아리야, 회사 가자.
세용텍스타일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합일로와 달구벌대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리야, 한일극장.
죄송해요. 제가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리야, 남북가스.
즐겨찾기한 에스 오일 경복가스 남부 충전소를 목적지로 안내할까요?
예.
남북가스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칠곡대로와 신천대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열 시 삼십사 분입니다.
아리야, 집에 가자.
힐스테이트 다사역 아파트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칠곡대로와 다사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도착 예정 시간